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범인은 바로 너 시즌2가 이승기의 합류로 더 강력해진 추리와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열린 범인은 바로 너 시즌2 제작 발표회 현장엔 유재석과 김종민, 이승기, 박민영, 엑소의 세훈, 구구단의 김세정이 참석했는데요. 이날 현장에서는 개인 마이크를 획득하기 위한 즉석 추리 게임이 펼쳐져 한바탕 큰 웃음이 쏟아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마이크가 2개밖에 없습니다. 인원수는 9명, 나머지 7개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금고가 있습니다. 저 금고 안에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아, 저걸 꺼내야 되나요?
그러면 유재석 씨 혼자 얘기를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예.
아니요, 이게 또 돌려서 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게 굉장히 동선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문제를 드릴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문제 안에 비밀번호가 있는데요. 그 비밀번호를 풀어야만 마이크를 7개를 더 찾을 수가 있고요. 누구든 빨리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당혹스러워하는 모습. 자, 음악이 끝날 때까지 푸셔야 됩니다. 여러분, 범인은 바로 너 허당 탐정단입니다. 자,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워, 어, 야. 방향을 표시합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유재석 씨?
아니, 저기 승기가 했어요.
누가 이승기 씨 눌러주세요.
승기가 예, 눌러봐요.
자, 처음에 엔터를 누르고요. 그 네 자리를 누르시고요. 위로 당겨 보시겠어요?
눌러볼까요? 아, 아우.
열렸습니다. 와우. 자,
험난한 추리고비를 넘기고서야 개인 마이크를 획득한 범인은 바로 너 멤버들. 새 멤버로 합류한 이승기에 대한 기대감도 한껏 드러냈는데요.
사실 또 시즌 1에서 이제 광수 씨가 또 함께 하다가 사실 시즌 2에서는 이제 함께 좀 못하면서 아, 좀 그런 좀 그 빈자리가 좀 있지 않을까 저희들도 좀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승기 씨가 완벽하게.
네.
아, 너무 반가웠어요. 저는 또 오랜만에 또 1박 2일 또 시즌 저랑 같이 했었잖아요. 시즌 1을 함께 하다가 저희가 이제 대체 공부하고 이번에는 승기 씨가 또 군대 갔다 오고 그래서 저 오랜만에 함께 하게 돼서 저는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네. 이제 제 또래가 딱 오니까 아무래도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느낌.
그쵸.
네, 그래서 재밌었어요. 되게 생각보다 저희가 보시는 것보다 갭이 좀 크거든요. 나이 차이가.
저는 너무 좋았고요. 일단은 이 너무나 훌륭한 멤버들 사이에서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거에 처음에 듣고 되게 흥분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정말 저는 재석이 형님과 한번 꼭 방송에서 이제 만나보고 싶었었는데 엑스맨 이후에
예, 예.
맞아요.
고정적으로 같이 보면서 형님과 한 게 처음이어서요.
네.
굉장히 많이 배우면서 또 즐겁게 촬영하고 또 종민이 형이야 너무 편한 형님이어서 되게 반가웠고 민혁 씨 말대로 민혁 씨와 그 전에는 이제 좀 몇 번 뭐 시상식이나 아니면 그런 데서 이제 뵌 적이 있었지만 요번에 하면서 정말 든든한 친구를 한 명 얻은 것 같은데.
그쵸.
세계 최대 GIF 플랫폼 지핀의 범인은 바로 너 공식 채널 조회수가 무려 1억 원에 육박하면서 대박 분위기까지 포착되고 있는데요.
저희 탐정단의 케미 그리고 실제 그 예능 안에 들어있는 스토리까지 이제 더욱더 탄탄해지고 재밌어졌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범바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재밌거든요. 예, 그래서 꼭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문의 살인 게임에 휘말려 결성된 허당 탐정단이 벌이는 추리 예능 프로그램 범인은 바로 너. 시즌2에서도 이어질 게임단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케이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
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